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SDGs 목표 11 지속 가능한 마을 만들기, 세계의 농촌의 실태에 대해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지금 세계의 농촌이 어떤 상황에 있고 도시와의 관계에서 어떻게 변해가고 있는지 그 내용들을 좀 살펴보는 것이죠. 지금 농촌에서 도시로 인구가 이동하는 배경에는 농촌의 잔혹한 실태는 물론 불편한 생활 등의 이유를 들 수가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농촌에서 도시로 인구가 이동하는 배경에는 농촌의 그 현실이 있는 거죠. 농촌의 불편한 생활, 농촌의 그 상당히 가혹한 현실, 이런 것들이 있다 이거죠. 물론 여기 가혹한 실태, 여기는 뭐 빈곤이죠. 빈곤과 인프라 시설 부족으로 해서 생활 불편성, 이런 것들을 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유니세프를 포함한 UN 5개 기관이 발표한 보고에 의하면 2018년도 시점에서 세계에는 추계 8억 2천만 명 이상이 기아로 고통을 받고 있으며 극도의 빈곤 생활에 시달리고 있다는 데이터가 있다. 지금 60억 인구 중에서 8억 2천만 명이니까 거의 한 10%가 넘죠. 한 5%에 육박하고 있네요. 이런 사람들이 극심한 빈곤 생활에 시달리고 있다. 근데 이 사람들의 대부분이 농촌의 농민이라는 사실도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이러한 사람들의 대부분 농촌에 살고 있고 수입원이 농업뿐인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어린이의 숫자를 보아도 극도의 빈곤 상황 하에서 생활하고 있는 농촌부 어린이는 5명 중에 4명의 비율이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린이의 숫자를 봐도 극도의 빈곤 상황 하에서 생활하고 있는 농촌부의 어린이는 5명 중에 4명이니까 80%가 된다는 거죠. 참, 이 숫자는 좀 충격적입니다. 왜 이렇게까지 농촌부의 빈곤층이 늘었을까? 그 배경은 무엇일까? 그 이유 한번 살펴보기로 하죠.
첫째로 농업은 기후 영향을 받기 쉽고 흉작기에는 개발도상국의 식량 안전보장을 위협하여 농촌부의 영세 농가에 대타격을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농업은 기후의 영향을 받기 쉽죠. 이 농업은 물이 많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계절, 봄, 여름, 가을이라는 계절이 필요하고요. 이런 계절에 따라서 그 농작물이 이렇게 그 성장해 가는데, 그런 부분이 이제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기후죠, 기후. 그러니까 농사를 짓는 데는 기후의 영향을 아주 받기 쉽다. 그래서 흉작기에 개발도상국의 식량 안전 보장을 위협하여 농촌부의 영세 농가에 대타격을 주게 된다. 여기서 영세 농가라는 것은 자가 농업만으로는 가족의 생계를 유지할 만큼의 토지가 없어 임금 노동 등을 함께하여 생계를 유지하는 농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자가 농업만으로는 가족의 생계를 유지할 만큼의 토지가 없어 임금 노동 등을 함께하여 생계를 유지하는 농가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토지가 부족하니까 뭔가 월급을 받아야지만 가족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아주 큰 타격을 주게 되는 것이죠. 도상국 농촌부의 사람들은 농업이 생명선인 사람들이 대부분으로 그것으로부터 수입 이외에 기대할 것이 없어 빈곤하게 되는 비율이 높은 것이다. 도상국 농촌부의 사람들은 농업이 생명선인 사람들이 대부분이다 이거죠. 농업 하나로 가지고 먹고 살아요. 그 농업 하나로 가족을 다 먹여 살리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입에 풀칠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죠. 그것으로부터의 수입 이외에는 기대할 것이 없어 빈곤하게 되는 비율이 높은 것입니다. 또한 농산물 자체 가격에 낮은 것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가령 예년과 같은 수확이 되었다고 해도 농산물 가격이 엄청 낮아버리면은 수입이 그만큼 줄어들죠. 농산물 오로지 하나로 의지하고 사는 사람들한테 그 영향은 치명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년과 같은 수확이 되었다고 해도 공정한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생활해 나가기 위해 필요한 수입을 얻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 것이죠. 이런 때는 돈을 빌려야 되지 않습니까? 일단 돈을 빌리면 어떻게 됩니까? 갚아야 되죠. 이자까지 합쳐서 갚아야 됩니다. 이것이 한번 어떤 굴레 이 빠지게 되면은 영원히 헤어날 수 없고 결국 그 마을을 떠나서 도시에 가서 임금 노동으로 먹을 거리를 만들어야 되는 그런 처지가 되고 마는 거죠. 토지를 갖지 못한 농가도 적지 않기 때문에 농촌도 빈익빈 부익부 상황이 계속 만들어집니다. 토지를 많이 가진 사람은 점점 토지를 더 확대해서 많이 갖게 되고요. 토지가 적은 사람은 점점 더 적어지는 그런 그 빈익빈 부익부 불평등이 농촌의 농지에서도 똑같이 발생하는 거죠. 지금 도시에서도 그게 발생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수입의 일부를 토지 소유자에게 지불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자기가 농지를 빌려서 농사를 지었다면 농사를 짓는 것도 어렵지만은 그 수입이 낮은 것도 문제지만은 토지의 소유자에게 농사 지은 것의 일부를 또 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수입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글로벌화에 의한 급속한 발전과 빈발, 격화하는 기후변화, 식료 가격의 급등, 민간 섹터의 잠입 확대, 세계적인 농지 경쟁 등 이런 여러 가지 나열이 되어 있는데 하나하나가 중요하지 않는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급속한 발전, 글로벌화, 글로벌화라는 건 세계화라는 뜻이죠. 이제 국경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요. 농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우리는 딸기가 일본에 사면 일본 수입해 옵니다. 일본도 우리나라에서 귤이가 싸게 생산하고 있다면 수입해 갑니다. 이렇게 이제 국경이 없어져 버렸어요. 이게 농민들에겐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나쁜 거죠. <clears throat> 여기에 기후변화, 식료 가격의 급등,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우리가 이제 의아하게 생각할지도 모르지만은, 농사를 지어도 예를 들어서 이 쌀만 재배하는 사람은 쌀만 재배합니다. 밭작물을 재배하는 밭작물만 재배합니다. 그걸 재배하고 나서 그 외의 거는 아무리 식료지만 농촌이라도 사서 먹어야 됩니다. 근데 이게 비싸져 버리면은 사 먹기가 쉽지가 않죠. 그렇다고 해서 그걸 다 자기가 농사를 지을 수는 없는 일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그런 부분도 농업의 빈곤화에 일익을 하고 있고요. 민간 섹터의 참여 확대. 민간 섹터라는 건 민간 기업이 농촌에 들어와서 거대한 농장을 지어 버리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계적인 그 농업, 농지 경쟁 등이 일어나는 것도 일반 농민들에게는 거대한 위협이죠.
세계의 변화의 영향을 가장 받기 쉬운 것은 도상국 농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인데, 지금 현재 이런 그 어떤 여러 가지 그 농촌을 그 위협하는 이런 것은 선진국에서는 크게 농촌의 그 영향을 받지 않지만 도상국의 농촌부에서 모든 그런 그 영향을 가장 깊게 타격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가장 빨리 빈곤해지기 쉬운 거죠. 이와 같은 요인들로 인해 빈곤화가 촉진되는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 그렇게 되면 농촌부의 사람들은 수입을 얻기에, 즉 돈을 벌기 위해서 도시부로 가지 않으면 안 될 사람들 나오기 마련입니다. 왜? 좀 전에 영세 농가를 봤었죠. 그 사람들은 자기가 보유하고 있는 토지가 적어서 가족을 먹여 살리려면 겸업을 해야 된다. 그런 사람들은 이제 예를 들어서 겸업이 없으면은 먹고 살 수가 없어요. 그러면 가족이 떠야 됩니다, 그 자리를. 그러나 운이 좋아 직업을 찾으면 다행이지만 도시로 나간 사람들이에요. 직업을 찾으면 다행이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 농촌으로 다시 되돌아오든지 슬럼가에 정착, 도시의 슬럼가에 정착할 것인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농촌에 이제 모든 걸 다 팔고 갔을 텐데 농촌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어쩔 수 없이 도시 슬럼가에 정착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도시 빈민가에서 결국은 고통을 감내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 농촌 생활의 그 어려움, 문제점, 이거를 오늘 좀 살펴보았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농촌 생활을 살면서 우리가 마음가짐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 내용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감을 잡아 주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코너에서 여러분들과 인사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